점심시간 이용해서 왕피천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내일은 광복절이 되겠습니다. 빨간 날이죠. 내일은 뭐 하루 종일 투망을 할 수 있는 날이 됩니다. 지금 비가 온다고 되어 있는, 내일 비가 온다고 되어 있는데요. 지금 하늘이 비가 오지는 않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저께 4시쯤에 전재수 투망사님이 투망을 해서 왕피천에서 투망을 해가지고 농어 한 마리, 감성돔 2마리, 숭어 10마리, 복어 1마리 그렇게 잡았다고 합니다. 아침에 전화가 왔습니다. 어저께 그래 잡았다고. 시간이 많으면 뭐 잡을 수 있죠. 낮에 12시쯤에 파도가 높았는데요. 한 4시, 5시, 6시쯤 되니까 파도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줄어들었고 여전히 오늘 아침에 전화를 받았는데요. 티가 너무 많다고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물길을 돌려야 되겠다고, 티가 없는 쪽으로 물길을 돌려야 되겠다고 그렇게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원을 나와 달라고 요청을 받았는데 일을 해야지 뭐 나가서 삽질을 할 수 없죠. 일을 해야 되니까 못 간다 그랬습니다. 점심때나 돼야지 시간이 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점심시간이 돼 가지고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 티가 진짜 많아요. 보통 티 한번 털어내는데 15분 정도 걸리잖아요. 그러면 뭐 진이 다 빠집니다.
또 신경질도 나죠. 티 때문에. 그러기도 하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티가 높은 파도보다는 티가 겁이 나죠. 예. 자, 오늘 아침에 전화 연락을 이제 받았잖아요. 물길을 돌려야 되겠다고. 물길을 돌렸는지 안 돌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울진 투망센터한테 문자는 다 넣었어요. 넣어드렸습니다. 지금 물길을 돌려야 되겠다고, 그리고 좀 지원 좀 바란다고 요청을 했는데요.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시간이 남아도는 사람이야 되겠지만 시간이 안 남아돌면은 또 안 되죠. 예. 지금 기온이 31도를 찍고 있어요. 어제보다 더 높습니다. 한 2, 3도 더 높아요. 오늘 또 한 서너 시쯤에, 너덟 시쯤에 3시에서 5시 사이에 숭어가 밀어 닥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또 가면은 숭어가 들어올 것 같아요. 지금 기온이 높으니까. 그리고 바닷물 수온이 어제보다 더 떨어졌습니다. 이제 가을 숭어가 이제 붙기 시작합니다. 이제 비수기 7, 8월달 여름은 지나가고요. 이제 후반기 투망이 시작됐습니다. 11월 말까지 가능하죠. 그 다음부터는 잘 붙질 않아요. 낱마리 형태로 보면 작겠지만은 폭발적이지 않죠. 11월 말까지는 또 투망이 지속이 되겠습니다. 11월 말 지나면은 겨울 투망으로 해가지고 그 강릉 안인 염전해변 발전소에서 뜨거운 물이 나오기 때문에 겨울 투망이 강릉 안인에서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들어갔네. 요 와 있네, 이쪽에. 자, 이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도착했습니다. 자, 내렸습니다. 깊나? 어찌 되나 모르겠네. 오, 꽤 깊대요. 앞으로 차를 좀 더 이동시켜 가지고 얕은 쪽으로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물이 깊어요. 물이 꽤 깊습니다.
물고기 잡는
가슴 정도는 올 것 같아요. 물은 잘 내려갑니다. 야,
많이 나왔네.
그러니까 다리가 여기서부터 팠으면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팠으면 발로. 참나. 독하게 팠지.
아, 이 잔사율이잖아. 아, 어제보다는 좀 조건이 좋습니다. 어제는 이쪽에 티가 많이 있어. 그래도 조금 낫습니다. 아, 어제만큼 많이 보이지 않네요. 티도 여전히 좀 있고요. 야, 그래도 어제보다 티가 적습니다. 티도 적고 고기도 뭐 아직까지는 안 붙습니다. 3시, 4시, 5시 돼야 되죠. 아, 별 재미가 없네요. 아, 안 되네. 뭐 헛방입니다. 예. 한 마리도 안 보이네. 한 마리도 안 보여.
자, 좀 더 기다려보고 없으면은 뭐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두 번 정도 쳤습니다. 두 번 던졌는데요. 아, 두 분 모두 다 지금 티가 너무 많아요. 티가 너무 많아 가지고 딱 두 번 던지고 접고 철수합니다. 오늘은 이제 동갈치가 보이고 대사요리가 보이고 졸복이 보이고 대숭어하고 숭어, 모치들이 보입니다. 자, 이것으로 마무리합니다. 저 물 내려가는 그쪽 뒤로 계속해서 티가 꽉 차 있어요. 물을 방향을 바꿔야 되는데, 아, 그럼 장비가 필요합니다. 티가 저쪽에 꽉 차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빠질 것 같지 않아요. 자, 이것으로 왕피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상입니다.